아, 다다다다다다다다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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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학교 가야 돼. 아, 여기 누가 탈출했나 보다. 탈출한 곳을 우리가 다시 올라가면 되나? 탈출할 곳에 들어가는 것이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겠지? 특히 학교에 있었을 때. 여긴 뭐지? 뭘 태웠나? 이 안에? 교과서를 태우고 도망간 얼마 싫은 학교인가? 스위치 땡기고, 여기 눈이 있어. 눈깔에서 빛이 나오는. 오, <laughs> 역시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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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여보세요? 누구세요? 교장 선생님? <laughs> 무서운 그림자. 스위트홈의 괴물인가? 여기 공이 있어. 공. 어우, 뚝배기 깨졌어. <laughs> 공으로 놀고 싶다가 뚝배기가 깨졌어. 이 공 갖고 싶어, 그래도. 히앗. 응? 다른 꼬맹아. 꼬맹아들. 꼬맹아 1. 꼬맹아 2. 여기도 또 그렇겠지. 역시 여기로 가야 되나? 개구쟁이들이 있는데, 안 맞았어? <laughs> 이 터치 안 맞았어요? 학교 개구쟁이들. 엉클해야 되나? 엉클이기? 엉클이기 버튼? 야, 진짜.
뚝배기가 몇 번 깨져야 되나? 이 게임에서는. 너희들 뭐하니? 형아를 잡았어. 꼬맹아 뭐 어떡해. 아, 뚝배기 깨진 학생들. <laughs> 공포의 뚝배기 깨지기 학생. 난 오하마를 챙길 거야. 오하마를 챙기고 너희들을 나머진 뚝배기를 다 깨버릴 거야. 우리 꼬맹이를 돌려줘! <laughs> 너무 리얼하네. <laughs> 어이. <laughs> 명중. 꼬맹아는 나중에 나오겠지? 여기도 뭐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? 꼬맹아 어디 갔지? 나쁜 뚝배기 깨진 잼민이들한테 잡히고, 여기는 선생님? 수업 중? 수업 중에 움직이면 안 되겠지? 어? 혼나셨다. 아, 안 돼! <laughs> 수업 중에 들키면 안 돼. 그럼 어디에 숨겨야 되지? 아까 숨긴 거라 생각했어요. 선생님 ASMR 수업 하냐? 아무런 <laughs> 말도 안 하시고 <laughs> 일하면서 배워줘요? 이거 꼭 시험에 올 거야. 다음은 뭐지? 보자. 다음은 이거구나. 그럼 이것도 써야 되겠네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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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바로 이것! 시험에 나올 거야. 다음은, 어디 보자. 아, 이거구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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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이거! 시험에 나올 거야.
어디 보자. 다음엔 이거구나. 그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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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치, 그치, 그치. 하지만 어떤 부분이 시험에서 나올 건지 가르쳐주는 것이 좋지 않아요? 그런 수업이, 아이고. 그런 수업이 좋잖아, 사실은. 그것만 외우면 되잖아. 이거는 이케아 책장 고정 안 하면 벽에다 그 마지막 페이지 보면 고정해야 되는 페이지가 나오잖아요. 그 고정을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야. 애들이 다쳐요. 네. 그래서 제발 좀 그냥 고정하세요. 오케이. <laughs> 열쇠. 열쇠는 주었고, 어? 선생님. 선생님 오신다. 오, Sweet Home. Sweet Home 선생님. 아, 들켰다. 아! <laughs> 소름 돋았어. 선생님 엄청 무섭구나. 열쇠 줍고 숨으러 가자. 숨으러 가자, 빨리. 빨리 숨으러 가자. Sweet Home 선생님. 어디 있지? 이상한 소리가 났더라. 개구쟁이 있고 학생이 여기 있는 거 아니지? 그래. 꽉 닫자. 하지만 여긴 열려있으니까 괜찮다. 아하, 우리 재민이 숙제를 안 했다고? 그럼 이거는 맞아야 되겠네. 나쁜 재민이. 또 어디 보자. 나쁜 재민이가 있는지 착한 재민이가 있는지. 너 네 숙제를 했니? 응? 했어 안 했어? 응, 했구나. 그럼 어디 보자. 다른 재민이 나쁜지 착한지 살펴봐야 되겠네. 숙제를 안 했다고? 그럼 10번 맞을 거야. 응? 나빴다고? 말도 안 돼. 안 봤다, 안 봤다. 아이, 뭐 하는 거야, 선생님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아, 빨리 도망가자. 아이, 야, 우리 똑같은 편 하자, 야, 꼬미나들. 선생님 나쁜 사람이잖아. 아, 소름 돋았어. <laughs> 아, 진짜 악몽에 나올 것 같아요, 이 선생님.
그만 때려. 공부가 안 되잖아, 어차피 애들. 하나도 공부 안 되는데 이거는. 평생 그냥 나쁜 추억으로 남을 뿐이죠, 이건 행동은. 이것은 교육이 아닙니다. 이것은 그냥 공포예요. 어디로 가야 되나? 여기 뒤로 가야 되나? 뒤로 가서 옆으로 갈 때까지 기다리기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지금이야. 지금이지. 들켰어. 들켰어. 아, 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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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. <laughs> 목, 목. 아, 열쇠, 열쇠, 여기, 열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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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. 열쇠. 아, 이 뚝배기 깨진 재민이 꺼져, 저리 꺼져. 저리 꺼져. <laughs> 무섭다. 도서관? 큰 도서관? 대도서관? 어? 어이, 선생님. 아이, 선생님. 아이, 선생님. 아이, 선생님. 아이, 선생님. 책탑? 책탑 올라가라. 책탑으로 올라가. 뛰어. 아, 선생님, 선생님. 아, 선생님, <laughs> 선생님. 뛰기. 책이 떨어진다. 선생님이 오신다. 그럼 빨리 가야 돼. 빨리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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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저 안에서 숨어야 되겠지? 아, 선생님, <laughs> 선생님, 선생님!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<laughs> 잘못 안 했어요. 숙제를 안 했지만, 안 주셨잖아요, 숙제를. 안 주신 숙제를 어떻게 합니까?
들어가자. 이번엔 뭐지? 이번엔 무슨 소리지? 식당, 학식, 급식. 모든 재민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. 급식의 시간. 밥으로 싸우는 거 아니야? 좋아하는 밥 싸움. 이런 소리 나는 방에 들어가지 마세요. 이건 게임이니까 가능한 거예요. 그냥 이런 방에 들어가지 마세요. 어? 씻고 있어? 아니면 뭐 하는 거야? 이거 좀 먹어! 영양식을 먹어! 이 사골탕! 오, 아, 여기도 있다. <laughs> 와, 진짜. 지기네. 끝이야? 응? 뭐 하는 거야? 미쳐버렸어, 애들이. 어디 가야 돼? 어? 어? <laughs> 오케이, 이 머리로 내 편을 들어주겠나? 안녕, 친구들. 급식 시간이다. 나도 좀 먹어야 되겠지? 너무 배고파. 아이고, 왕따 하지 마세요. 왕따 하지 마. 나도 좀 케첩 받아도 되니? 고마워. 오늘은 맛있는 거네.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서. 너무 좋아. 아, 안녕, 친구야. 맛있지? 안녕, 친구. 오늘은 맛있는 거구나. 살짝만 지나갈게. 아, 조심해, 친구야. 이 뚝배기 깨진다. 이 친구는 스타킹이 되게 하얗고 아름답구나. 그럼 이만 친구들 나갈게. 여기도 친구들. 아니, 왕따 하면 안 돼. 왕따 하지 마. 괜찮아? 친구. 아, 괜찮겠다. 나도 놀아도 돼? 인디안 밥 하는 거야? 나도 놀고 싶다. 친구들, <laughs> 좀, 천천히 좀 놀아. 아니, 이거는 왕따는 안 되나니까? 왕따 하지 마. 멈춰. 안 돼. 선생님 부를 거야. 하지 마. 됐어. 내 도움을 갖고 싶지 않은 것 같아. 아, 내 뚝배기. 다시 이거 꺼내야지. 너무 못생겼어. 이거 없으면 안 돼.
선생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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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뭐 하세요? 개구리? 개구리탕? 선생님? 잠시만 지나갈게요. 선생님. 메스. 칼. 뭐 챙겨요? 선생님? 또 칼? 아무도 없어요. 선생님. 걱정하지 마세요. 선생님? 선생님? 어디 계세요? 선생님? 무슨 수업을 하세요, 선생님? 그럼 생물학입니까? 전 생물학 성적이 좋아요. 여기 지나가도 되겠죠, 선생님? 내장도 있고 발도 있으시네요. 와, 참 대단하시다, 우리 선생님. 참 대단하시다, 우리 선생님. 우리 선생님 참 대단하시다. <laughs> 징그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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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 간? 간 때문이야? 그래. 피곤한 건 간 때문이야. 아하하하하. 아하하하. 아하하하. <laughs> 간 때문이었어. 간은 이미 있는 것 같은데? 저기, 몸에다가. 간 두 개. 이제는 심장. 심장도 중요하죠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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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숨어. 숨었죠? 안 보이시죠? 어? 이제 어디 뭐 할까? 이제 뭐 쳐놓을까? 뛰어.
들으셨어요? 아니요. 안 들으셨어요. 안 들으셨어요. 네. 뛰어. 뛰어, 점프. 그렇지. 오. 이제 좀 학교 졸업해도 되지 않나요? 이제는 이 재민이들 뚝배기 깨는 시간이다. 아이고. 이제 지식 배워라. 좀 뚝배기 좀 제대로 좀 입고 다니라. 또 없나? 어? 이 재민이 자식아. 이 오함마의 맛을 좀 제대로 좀 맛보게 해주겠어. 제대로 좀 오함마의 맛을 맛보게. 응? 또 없냐? 누가 매트 위에 오줌을 쌌냐? 응? 안 보인다고 생각해? 응? 어? 니 거기 냐냐냐냐 하지마. 마지막 냐냐냐 된다. 그렇지. 또 없냐? 응? 난 오함마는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. 이 바켓스는 어? 바켓스로 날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해? 큰 오해다. 헐. 꼬맹아! 안 돼! 꼬맹아로 뭐하고 있어? 이 나쁜 자식들 이리 와! 나쁜 자식들. 우리 꼬맹이를 어떡해. 꼬맹아, 내가 구해줄게. 내가 구해줄게. 좀 손을 좀 머리 위로 좀. 아, 괜찮겠지? 우리 꼬맹아? 우리 꼬맹이 유연해서 괜찮겠어. 꼬맹아? 어, 살아있어. 꼬맹아, 디스크 안 걸렸지? 어? 아, 넌 머리 좀 정말 잘라야 되겠어. 우리 좀 이발소 가자 같이. 형아, 손잡고 이발소 가자. 그래, 빨리 학교를 땡땡 쳐버리자. 학교에서 도망가자. 학교 졸업했으니까. 이거는 뭐지? 피아노? 어, 여기 뭐 돌리는 거 있어? 돌리는 거 나 주문이죠. 피아노를 다 올린다는 뜻이야? 피아노를 올리고 한꺼번에 떨어뜨리고 빵꾸를 만들어낸다는 뜻인가? 이럴 줄 알았어. 차이콥스키를 들려줄까? 꼬맹이? 이거 차이콥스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차이콥스키, 우리 집 게스키, 다이스키. 이제는 여기 위에서 뛰어야 되네. 한꺼번에, 한꺼번에. 그렇지, 그렇지. What? Wow. 이것은 couch 서핑이 아니고 피아노 서핑이다. 아직 할 수 있어. <laughs> 이거 내가 大好き 하는 차이콥스키, 우리 집 게스키가 항상 듣고 있었어. 여기도 열쇠, 여기도 열쇠각. 여기 위에 올라가기 좀 도와줘, 꼬맹아. 옙, 좋아. 어? 새로운 친구? 새로운 친구 열쇠를 뭐 하는 거야? 여기 파이프 있어, 파이프. 파이프. 너도 차이콥스키가 大好き구나. 마지막 들은 차이콥스키의 명곡 뚝배기. 형아가 열쇠를 찾았어. 이제는 이 문 안에 들어갈 수 있어. 어? 선생님? 선생님? 계속 연주하십시오, 선생님. 저 참 듣기 좋다, 선생님. 선생님? 돌려? 작곡하시나? 대단하다. <laughs> 선생님 귀가 좀 먹으신 것 같아. 작곡하시고, 네. 되게 바쁘게 바쁘게 사시다. 초등학교 선생님. 애도 가르쳐야 되고, 나쁜 재민이들도 패야 되고, 작곡도 해야 돼. <laughs> 천천히. 빨리 빨리, 자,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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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네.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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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선생님, 아, 선생님, 뛰어. 아, 아이고, 목이 되게 기시네요, 선생님. 아. 하지만 학교는 끝이야, 이제는. 이제는 학교의 공포를 두 번 다시 안 느껴도 되는 거야. 두 번 다시 숙제 안 하는 거야. 이제부터 우리 삶이 모든 것이 다 간단해지는 거야. 하나도 걱정이 없고 스트레스도 없고 어른들은 다 일하면서 스트레스 하나도 안 느끼는 거 맞죠? 어른의 삶은 훨씬 더 간단한 거야. 우와, 이거 보소.